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도우의 윤호근 대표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그 국제유통 서비스 계약 체크리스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렇게 쭉 어, 뭐 output contract부터 required contract, preferred uh, supplier agreement 이렇게 위주로 많이 봤었고요. 오늘은요, 그 대금 이제 계약서 안에 들어가는 그 구체적인 조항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이 fee, payment invoicing이겠죠. 물건을 팔고 나서 인보이스 보내고 돈을 받고, 그렇죠? 근데 이제 서비스 계약서의 경우에는 뭐 컨설팅 서비스를 한다. 어, 내가 어느 나라, 예를 들면 캐나다의 어느 어, 뭐 퀘벡주 쪽에 들어가는데 그쪽에서 내 시장의 물건의 반응이 어떨지 알아보고 싶다 할 때 그쪽에 리서치 회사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럴 때 서비스 계약서가 들어가겠죠. 근데 이제 그 대금 금액 및 지급 관련 사항이 정확한지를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급 기한은 적정한지, 그리고 대금 지급자는 누구고 수령자는 누군지, 그리고 지급 방법, 뭐 어떻게 하는지, 뭐 international wire로 하는지, 아니면 돈은 어떤 currency로 하는지, 현금은 뭐 유에스 달러인지, 아니면은 뭐 어느 어, 어, 유로로 하는지, 뭐 이런 걸 정확히 명시를 해야 되고요. 지급 형태는 이제 fixed된 lump sum이냐, 아니면은 뭐 milestone으로 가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건 바로 뒤에서 다시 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라서요. 그 다음에 지급금액 감축되는 부분이 있는지, 어, 그리고 어, 첫 번째 지급기일은 언제인지, 그래서 contract execution date인지, 아니면은 물건이 delivery 된 date인지, 아니면은 어떤 설치까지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트레이닝까지 시켜주는 것을 어, 어, 되는 건지, 아니면은 물품을 인수, 검수 후에 인수될 때, 그때 첫 번째 initial payment라고 하는데 첫 번째 지급기일이 가는 것인지를 봐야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 어, 한국에서는 일반, 일단적, 뭐, 물건을 팔거나, 뭐, 일회성일 경우에는 fixed lump sum, 한 번 가격 얼마에 판다. 이렇게, 어, 되고 있겠죠. 그죠? 그런데, 음, 그 milestone payment라고 있어요. 보시면 variable fixed or fixed fee that a licensee must pay if they reach certain milestones, such a certain number in sales 라고 되어 있죠. 특히 이런 거는 그 신약을 개발한다거나 신약을 어떤 어, 연구부서에서 개발을 했는데 그것을 제약사한테 줘서 제약사가 물건을 만들고 해서 팔게 되는데요. 그 과정이 과연 이 임상실험을 이게 거칠 때 어, 거쳐서 제대로 어, 미국의 경우에는 에프디에이 approval이 날 건지, 한국의 경우에는 그 한국에서도 이제 관련 부서에서 approval이 날 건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요. 이 애초에 얼마 이게, 이게 성공이 될지 안 될지 일 상, 이 상, 삼 상, 사 상 갈 때마다 다 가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거는 처음에 얼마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서 licensor, 그래서 기술, 뭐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그러한 licensor 입장에서는 어, 일 상, 이 상, 삼 상 가고 그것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 단계가 되고 그것이 시판이 유럽이나 미국에 시판이 되는 단계에 그때그때 진입할 때마다 다른 가격의 돈을 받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milestone fee라고 하, 어, 하는데요. 보통 아이피 transaction에서 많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first treatment of 어쩌고저쩌고 human subject in a clinical trial, 임상실험이죠. 임상실험 단계에서 삼상 단계에서는 얼마다 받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엔디에이 submission 그래서 미국이랑 어, 유럽에서 하는 건데 이건 엔디에이는 이건 Non-Disclosure Agreement 아니고요. New Drug Approval이라고 해서 엔디에이예요. 그래서 새로운 신약 개발을 할 때 그 개발자 쪽에서 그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어, 제약사와 개발사 쪽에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데요. 그것을 처음에 이제 그 어, Investigational New Drug이라고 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에프디에이에 넣고 이런 모든 과정을 엔디에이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엔디에이 submission이죠. 그래서 이거를 그 관할청에 집어넣습니다. 야, 우리가 만든 어, 약인데 괜찮아. 우리 이렇게 했었고 일 상, 이 상, 삼 상 했었고 뭐 어, 괜찮아. 어, 전혀 인체에 해결해 무해하지도 않고 몇 번의 실험을 해보았고, 따라서 이럴 때는 여기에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milestone, 이게, 이게 형성 과정이죠. 쭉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approval을 받았어요. Approval을 받고 나서 그 첫 번째 approval을 미국에서 받았을 땐 얼마, 유럽에서 받았을 땐 얼마, 이럴 때 licensor가 받는 돈이 총 어, 천이백만 불, 그러니까 한 백오십억 되겠네요. 그죠? 이 정도 되는 돈을 이렇게 끊어봤습니다. 이거를 milestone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거는 milestone의 다른 형태라고도 보기도 하는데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를 로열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로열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시판 단계에서예요. 이제 그 계약이 어, 불편하게 잘 팔린다. 그 약이. 그러면 시판 단계에서 어, 일 년에 매출 얼마 이전, 그죠? 월드와이드 굉장히 큰 회사죠. 큰 회사에서 쓰던 계약서를 띄워 갖고 왔는데 어, 여기서는 일 년에 첫 번째 연도에 얼마 안 되면 얼마, 그죠? 그리고 어, 그 net sales가 sales가 얼마에서 얼마 구간일 땐 몇 퍼센트의 로열티를 받고요. 그 다음에 아, 엄청나게 많이 많았어요. 그때는 몇 퍼센트의 로열티를 받는다. 이런 게 바로 그 로열티라고 하는데요. Milestone의 다른 형태이기도 합니다. 특히 시판 단계에 이르렀을 때 받는 것을 로열티라고도 하는데 이걸 그냥 다 milestone에 다 싸잡아서 넣어서 어, 넣은 계약서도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했고요. 그 다음에 service and supply description은 그 내용을 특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변호사들이 이 부분을 description을 잘 어, 봐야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서비스 description을 잘 검토를 안 하면은요, 나중에 요구를 하려고 해도 그 업체가 뭐 리서치 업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어, 야, 이거는 그 우리가 원래 서비스 해줘야 하는 서비스에 들어가지 않아. 그래서 어, 에스오더블유라고 해서 scope of work라고 하는데 SOW, SOW 합니다. 그 스코프을 벗어나 라고 하면서 안 해준다고 하죠. 근데 우리는 분명히 해준다고 했었는데 얘기도 했었고 근데 계약서에 없어요. 그러니까 따라, 따라, 따라서 이 특정 어떤 특정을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service agreement고요. 그래서 supply agreement에서는요. 재고 관리, 과거 경험에 비추어서 재고가 안 팔릴 경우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하셔서 계약서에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음, supplier의 어떤 그 Inventory와 supplying 하는 거에 discounting 하는 그 재고 물량을 supplier가 막 조절할 수 있도록 하지 못하게 딱 막아야 된다는 거고요. 물론 supplier 입장에서는 어, 재량의 여지가 많으면 좋겠죠. 그리고 기존 바이어는 어, 공급자 거래선이 끊기거나 해지되는 경우에 다른 유통 경로로부터 재고를 사입해 올 수 있는지 미리 체크를 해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다음 inspection and acceptance인데요. 물품 서비스 결과 검토 및 수령입니다. 그래서 물품의 하자 검수 기간이 충분한지, 오 영업일이면 될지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defective product or services라고 해서 다시 그 물품 인도나 서비스 이행을 시킬지 아니면 그냥 가격을 환급받을지 여부가 분명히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비스 이행을 시킨다. 다시 야, 이거 하자가 있다. 그럴 때는 서비스 이행을 시키 다시 해라 라고 할지 아니면 내가 이미 준 가격에 대해서 그냥 돈만 먹고 빠질지 이 부분을 명확히 계약서에 어, 정해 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Notice of Dispute라고 해서 하자 발생 통지를 인보이스 발행, 발급받은 후에 며칠 이내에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가장 어, 명백히 나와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게 없으면은 나중에 그냥 이메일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나중에 야, 이거 너무 notice가 늦지 않았냐 막 분쟁의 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쌍방 당사자가 명, 명확하게 Notice of Dispute는 누구에게 어떻게 언제 하는지를 명확히 규정을 해 두셔야 합니다. Warranty라고 하는데요. 어, 이제 보증사항이죠. 어, defective product나 서비스에 대해서 하자가 시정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을 warranty라고 하는데요. 그 기간은 어, warranty 기간이 어떤가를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quality of performance를 계약서에서 보증하는지 여부도 봐야 됩니다. 이게 참 어, 불분명하죠. 서비스 계약을 체결을 해 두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디에 뭐 리서치를 한다거나 시장을 들어가기 전에 했는데 리서치 데이터나 이런 게 너무 별론 거예요. 그러면 그게 하자가 있어서 보증에 의해서 다시 어, 계약을, 계약의 이행을 해달라고 해줄 수 있는지 여부가 상당히 불분명한데요. 그 quality of performance를 계약에서 어느 정도까지 보증을 하는지 분명하게 규정을 해두고 있으면 어, 사후에 어, 분쟁이 발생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warranty 주장을 위해서 통지가 필요하는지, 그 다음에 계약 어, warranty 위반의 경우에 어떤 어, 손해배상 구제책이 있는지 봐야 되고요. 그래서 뭐 opportunity to cure 잘 보셔야 되고요. Termination 보셔야 되고요. Monetary damages는 어떻게 되는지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해에 대한 배상 등이 있는데요. 계약 이행을 지연하는 경우에, 그죠? 해결책이 있는지, 지연되고 있어요. 그때 해결책이 있습니까? 한번 반드시 계약서에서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쭉 이렇게 체크리스트 해드렸는데요. 그 계약서를 들고 오시면은 이런 게 다들 빠져 있어요. 빠져 있어서 또 문제되죠. 문제되고 변호사 찾고, 변호사 찾으니까 돈 더 들고. 그러니까 계약서를 애초에 정말 이, 삼 퍼센트 자기가 생각하는 거 변호사 비용의 한, 아, 이, 삼 퍼센트까지는 안 되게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미리 계약서 리뷰하고 했으면은 나중에 분쟁이 생기더라도 바로 그냥 종결이 되는데요. 이렇게 계약 변호사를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해외 거래에서도. 그래서 많이들 이메일로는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때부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변호사들이. 이메일, 하, 계약서 찾아야 되는데. 근데 이런 계약서 검토사항을 반드시 특히 손해에 대한 배상 조항은 어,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매도인 측에서 Notice of any changes가 필요한지 여부죠. 매도인 또는 서비스 제공자 측에게 opportunity to, 그래서 어, 계약에 하자가 있을 때 어, 다시 그 하자를 치유할 수 있는, 매도인 입장에서는 물건을 다시 제공한다거나 서비스 제공자 입장에서는 다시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이런 기회가 있는지 아니면 막바로 termination으로 들어가는 건지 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notice of delay 하지 않는 것이 어, waiver로 되는 것은 아니지 여부. 그죠? 그 물건이 안 왔어요. 늦게 왔어요. 그때 notice 어, 며칠 늦었습니다. 납기일이 언젠데 안, 오, 안, 오, 안 옵니다. 라고 그 notice of delay를 하지 않은 게 waiver로 되는 것은 아닌지 여부를 어, 그걸 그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않는 그냥 waiver로 되는 것은 아닌지 여부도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손해배상의 제한을 보셔야 되고 손배 범위가 direct damage만 에, 그 직접적 손해만 있는지 아니면은 이차적, 부차적 손해까지도 받을 수 있는지, 그죠? 확대 손해까지. 이게 그 consequential damages라는 게 한국에서 이 차 손해, 뭐 부가적 손해 뭐 이렇게 해석은 되는데요. 그것이 뭐 한국에서 법조문에 있는 삼백구십 조, 삼백구십삼 조 뭐 거기에 있는 그것과 똑같이 들이맞는 개념은 아닙니다. 그래서 영문 계약은 영문스럽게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specific performance가 어, contractual하게 authorized 돼 있는지, 그죠? 계약에 이거는 equitable damage, equitable damages라고 했어요. 어, 계약의 어떤 어, 형평법상 인정되는 어, 특별한 이행을 다시 처음부터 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fee shifting이라든가 아니면 attorney fee가 이기는 파티한테 어, 되는지, 그죠? 그래서 얘가 승소하는 어, 소송이 돼서 승소를 하면 변호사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는지 여부도 계약서에 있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요, 되게 어, fee shifting이라든가 attorney fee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다퉈줍니다.
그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그 분쟁이 날 거를 생각을 하면서 하는 사람은 사실은 없겠죠. 근데 분쟁이 날 경우에 변호사 비용을 어, 회수한 쪽에서 부담을 해주는지 여부, 어, 이런 거를 어, 그 규정을 할 때 있어서 상당히 많은 다툼이 있는데, 그것은 특히 indemnification clauses에서 굉장히 많이 다툼이 되고는 합니다. Intellectual property 부분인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비스 결과로 의뢰인에게 전달된 그거를 서비스 deliverable이라고 하거든요. 그 전달된 결과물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데이터나 리포트를 말해요. 그죠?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미국의 뉴욕 시장에 우리 브랜드가 들어간다. 과연 살아남을까요? 그럼 그 전에 그 마케팅 팀에서 그쪽 데이터를 하는 리서치 팀이라든가 아니면 컨설팅 firm을 선임을 하죠. 뉴욕에 있는. 좀 비싸겠지만. 거기에 있는 어, 컨설팅 firm을 해서 어, 데이터와 리포트를 달라고 하죠. 우리 물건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상품이 거기 가서 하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거기서 커피 팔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데이터와 리포트를 보내주세요. 거기서 커피를 먹는 사람은, 아, 라떼를 먹는 사람은 어떤 종류가 있고, 어, 뭐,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느 종류고, 인종별로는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까지 싹 다 조사를 해주죠. 그러면, 그 결과 나온 데이터와 리포트가 그 소유권이 서비스 provider에게 있습니까? 아니면은 의뢰인한테 있습니까? 그 의뢰인은 결국 그, 그 리포트를 받고 그거에 대한 소유권을 갖는지, 그 숫자에 대한 소유권을 갖는지, 아니면 그거는 순수히 서비스 provider, 그 리서치 업체에게 소유권이 가는지, 그 부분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서비스 provider한테 만약에 유보된다. 이게 서비스 provider가 굉장히 큰 컨설팅 회사면은요, 반드시 그런 계약서에 이런 게 있어요. 데이터와 리포트, 우리가 한, 아, 너, 너의 명을 받고 알아봐준 그 데이터와 리포트에 대해서는 그 숫자나 이런 거에 대해서 소유권은 나야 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의뢰인 측 입장에서 할 때는 second option이 필요한데요. License to use such data and reports가 반드시 이것까지는 뒤져봐야 됩니다. 자, 그거, 그러면은, 어, 적어도 그 결과물을 내가 마케팅에 활용할 수는 있도록 해줘라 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 우리가 어디 시장에서 이미 물건을 했었는데 굉장히 고객 반응이 좋다 라는 그 데이터와 레포트를 우리 회사가 마케팅에 쓰고 싶다 적어도 그러한 라이센스는 주어라 라고 애초에 국제 서비스 계약 체크리스트를 할 때 거기까지는 검토를 하셔서 받아내셔야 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거기까지는 받아내시길 바랍니다. Termination에 대해서는 그 계약의 해지인데요. 그 매수인 입장에서는 삼십 일 사전 통지로 계약 해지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져 있는지, 안 된다면 육십 일, 구십 일, 백이십 일 written notice를 줘야 되는지, 백이십 일로 갈수록 매수인이 나중에 계약을 해지하는 그것은 굉장히 힘들어지죠. 그리고 모든 deliverables, 그 이건 서비스 계약인데요. 서비스 계약에서 아까 데이터나 리포트 같은 거, 그게 termination을 뭐 예를 들어서 팔 개월째 했어요. 그 전까지 받았었던 레포트나 데이터에 대해서는 매수인이 수리할 수 있습니까? 그 부분도 분명히 termination 계약에서 어, 짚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매도인이나 서비스 제공자 입장에서는요, 매수인이나 의뢰인, 서비스를 의뢰한 의뢰인과 반대 포지션으로 움직이시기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termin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termination for cause, 그죠? termination for cause인데요. Breach of default, insolvent or bankruptcy, unlawful assignment 할 때는 그 귀책 사유로 인해서 termination 한다. 그럼 어떤 notice가 있느냐. 그 다음에 나중에 합의 해지를 어, 하게 하는 경우도 많죠. 그럴 경우에는 상호 분명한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하자 치유가 부여되는 계약 해지라고 하는데요. 아까 opportunity to cure라고 그랬죠? 그걸 주기 위해서 하자 발견 이후에 며칠 내 통지를 해줘야 하는지, 그러면 하자를 치유할 수 있는 그 기간, 서비스를 다시 제공받아야 되는 기간, 물건을 다시 줘야 한다는 기간은 어느 정도인지를 어, 어, 분명히 기재를 해 두어야 하고요. 하자 발견되었을 때는 너네 부서의 누구에게 어떻게 통지를 해 줄 것인지, 이메일로도 충분히 가능한지 이런 것을 어, 분명히 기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서는요, 이게 indemnification인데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뭐 이거를 사전구상이라고 굳이 우리나라의 법대로 따지자면 사전구상이라고 보이고요. 이건 제가 그냥 붙여놓은 겁니다. 한국법과 해외법을 동시에 해서. 그래서 그 고, 어, 공급자 매도인이 물품이나 서비스, 서비스 제공자의 서비스와 관련해서 공급자나 서비스 제공자들이 어떤 breach나 어떤 계약상의 의무를 잘 이행을 안 했거나 약간 하자 있는 물건을 줘서 그거를 매수인이, 매수인이 손해를 받게 된 경우에 공급자나 서비스 제공자가 구상을 청구하거나 소송 비용을 대납해 주는 거예요. 잘 모르시겠죠? <laughs> 이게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하면은 가장 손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버거킹이 있다고 칩시다. 버거킹 아닙니다. 버거킹이라고 그냥 예를 듭니다. 버거킹에서 어, 애플리케이션을 줬어요. 애플리케이션을 줬는데 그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업체한테 하라고 준 거예요. 그래서 그 걔네들이 다 애플리케이션 그, 그 외부 웹, 그 핸드폰에서 딜리버리 서비스까지 다 할 수 있는 거를 다 개발을 했어요. 물론 제삼자가 개발을 하겠죠. 근데 개발을 할 때 하필이면 재수없게도 그 장애인들이 할 수 있는 코드를 안 심어놓은 거예요. 하려면 되게 힘들겠죠. 그랬는데 버거킹은 그 애플리케이션 개발 업자들이랑 이제 짝짝꿍 해서 이렇게 합시다 했는데 어, 장애인 쪽을 뺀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미국은 장애인 차별하면 큰일 나거든요. 근데 막 장애인들은 그 버거킹의 햄버거를 먹고 싶은데 잘 어, 어, 애플리케이션 이용해서 못 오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애인들, 특히 그 주법 장애자들을 차별하는 걸 금지하면은 크게 손, 어, 손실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주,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라든가 아니 일리노이주라든가 이런 데서 로펌에서 그러한 장애인들, 어, 차별받은 자들을 소수를 모아서 클래스 액션 합니다. 그럼 미국 같은 경우는요, 클래스 액션 하면 막 몇만이에요. <laughs> 한국의 백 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억 배상하면 거기서 백억 배상, 배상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럴 때, 그럼 버거킹이 그 애플리케이션 제조하는 회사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야, 너네가 잘못 만들어서 지금 우리 소, 소고제기 받게 생겼어. 이러면은 모든 거를 indemnification에 그런 조항을 정확하게 해뒀으면요. 우리가 만약에 소제기를 받거나 하면은 소송 비용이니 변호사 비용이니 이런 거를 애플리케이션 만든 제작업체가 다 해줍니다. 그걸 바로 indemnification이라고 보시면 손쉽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그 infringement나 product defect나 liability claims를 받게 되면 이런 거를 애초에 서비스 provider나 공급자가 아니 뭐 부품 공급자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어, indemnify를 해주는 것입니다. 네. 아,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강의는 요, 요, 어, 국제거래계약 체크리스트하고 관련해서 마지막 강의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도우의 대표 변호사 윤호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